커피가 발암물질과 관련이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그냥 계속 마시는 거예요. 목말라서 죽으면 죽지 그냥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드시는 거에 따라서 발암물질의 양이 천차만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맛이 없다 이러신 분 있지만 그게 문제겠습니까? 몸이 더 중요하지, 그죠? 저도 예전에 무식할 땐 그랬거든요. 그거를 맡아보면 냄새 좋아하시고 막 그러신 분 있긴 한데 자체가 발암물질이거든요. 일상생활의 발암물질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암물질들이 보통 다 최신 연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그동안 노출되었던 건데, 제일 흔한 일상생활의 발암물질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 중 하나인 커피거든요. 커피가 발암물질과 관련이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커피 자체가 발암물질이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커피를 마실 때 어떤 용기에 담아서 드시는 거에 따라서 발암물질의 양이 천차만별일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겨울에도 마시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항상 매장에서 일회용 플라스틱에 테이크아웃을 해서 먹는데요. 근데 여기에 바로 문제점이 있어요. 플라스틱 일회용 용기 컵에는 소위 발암물질로 하는 성분들로 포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안티몬, 그다음에 포름알데히드, 아세트알데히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발암물질로 등록된 애들이고요. 요것들이 보통은 이제 조용히 있다가 만약에 그 기온이 주변 온도가 올라간다거나 자외선을 좀 쐰다거나 장기간 보관하거나 이럴 때 더 많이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미세 플라스틱 또는 나노 플라스틱 이것들도 되게 많다고 되어 있는데, 이 일회용 플라스틱 예를 들어서 한 컵 정도로 따졌을 때 그 안에는 구백억의 나노 플라스틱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테이크아웃해서 마셨다. 그러면 그 순간 그냥 몇백억의 나노 플라스틱을 같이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평소에 애용하는 텀블러 이런 거면 좋죠. 이게 나노 플라스틱 자체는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플라스틱 먹을 수 있겠어요? 우리 몸에? 플라스틱 못 먹잖아요. 플라스틱은 이게 또 백 년 동안 안 썩는 거 아시죠? 플라스틱 자체가 우리 몸 안에 농축이 되고 안 빠져나가면 중금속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축적이 되다 보면 어떻게 신경계에 교란을 시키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나노 플라스틱 자체가 몸속에 축적이 된다. 그러면 바로 돌연변이 유전자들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암 발생도 확 올라간다는 그런 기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그럼 난 플라스틱 일회용품에 안, 안 마시고 그러면 나는 종이컵에 뜨거운 아메리카노 마셔야지 이럴 수 있는데요. 그거는 더 문제가 됩니다. 종이컵에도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국제암연구소에서 등록이 된 발암물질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종이컵을 실온에 있는 물로만 마셔도 그거 자체에서 나노플라스틱이 삼 조 넘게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백 도씨 가까운 물을 부어서 마신다. 오 조가 넘는 나노플라스틱이 나옵니다. 아메리카노 종이컵 절대 드시지 마시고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시고 환경과 함께 우리 몸을 같이 보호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되게 대용량 커피를 하루 종일 마시기 때문에요. 아침에 엄청 큰 대용량 텀블러를 가지고 나가요. 그래서 여기에 테이크아웃을 한 다음에요.
어, 이제 병원에 와서는 작은 텀블러에 옮겨가지고 시원하게 계속 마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 가정이나 직장에 매일 비치를 하셔가지고 일회용과는 이제 빠이빠이 하시는 생활 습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종이컵은 정말 지구를 위해서도 안 좋고 내 몸을 위해서도 안 좋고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컵라면에 있는 종이컵 일회용 소재도 마찬가지고 스티로폼도 마찬가지예요. 뜨거운 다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뜨거운 물을 붓는 순간 발암물질이 다 녹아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애들이 종이컵을 먹거나 하려고 할 때 저나 애기들이 그냥 우리 집에 있는 사기 그릇에 부어서 먹으라고 해요. 그러면 맛이 없다 이러신 분 있지만 그게 문제겠습니까? 몸이 더 중요하지, 그죠? 또 하나가 커피숍에서 종이 빨대 많이 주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 안에 다 코팅이 되어 있는 종이 빨대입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미세 플라스틱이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저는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빨대 없이 그냥 마십니다. 그리고 반찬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냉장고에 담는 반찬통 있잖아요. 플라스틱 반찬통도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나노 플라스틱 스며 나오는 거거든요. 냉장고 아니니까 온도는 낮으니까 뭐 그래도 나쁘진 않지만 이게 그런 플라스틱 입자 자체가 온도가 올라갈수록 발암물질의 배출 농도 차이가 되게 다르거든요. 온도가 올라갈수록 당연히 안 좋고 자외선 노출돼도 안 좋고 시간이 지나도 안 좋고. 그래서 생수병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거 사놓으셨다가 유통기한이 지나면 절대 마시지 마세요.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말라서 죽으면 죽지 그냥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수 페트병도 저는 그래서 웬만하면 정수기로 먹고, 그 가끔씩 보면은 페트병을 배달해서 일 리터짜리 막 이십 개씩 막 하시는 분 많거든요. 저는 절대 비추 드려요. 그거는 생수병 자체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노플라스틱 계속 나오고 발암물질도 계속 새 나와요. 그거를 그냥 계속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갓난애기들 있는 집에서도 그 생수병 가지고 분유 막 하고 하거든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생수병은 오랫동안 두고 마시는 게 아니에요. 아껴가지고 다 예, 똥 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저는 그래서 시중에서 정말로 어쩔 수 없이 생수 사 먹을 때 제조 일자를 봐요. 제조 일자 제일 최근 거를 사 마셔요. 그거로만 조금이라도 나노 플라스틱이 적으니까 그거를 마시고 목만 축여 그냥 버려요. 저는. 웬만하면 플라스틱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캔 같은 경우도 안에 코팅 처리하시는 거 아시죠? 통조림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통조림 코팅지 안에 비스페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것도 발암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오픈을 했다, 스팸이나 통조림 이런 거 오픈을 하시는 순간 그 안에 코팅된 성분이 공기 중에 산소와 이렇게 접촉이 되면서 변질이 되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점점 빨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통조림이나 뭐 그 캔에 있는 이런 것도 빨리 드셔야지, 일단 상온에 노출되면은 발암물질이 나오는 더 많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도 웬만하면 통조림도 무슨 전쟁 났을 때나 아니면은 안 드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저도 예전에 무식할 땐 그랬거든요. 참치캔 딱 따서 반만 딱 먹고 랩에 싸서 넣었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점점 그 참치는 비스페놀과 함께 각종 발암물질을 머금은 참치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갖다 버리시고 일단 웬만하면 드실 만큼 드신 다음에 반찬 용기에 따로 담으세요. 플라스틱이 아닌 반찬 용기에 따로 담아서 보관하시고 웬만하면 빨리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런 비스페놀 같은 류는 우리 몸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몸의 자연적인 호르몬의 흉내를 내요. 그래서 그 우리 호르몬 수용체에 지가 진짜 호르몬도 아닌데 결합을 하기 때문에 내분비 교란을 일으켜가지고 애기들이 많이 먹을 경우는 사춘기 때 뭐 사춘기 오기 전에 성조숙증이라든지 정자감소증 이런 게 올 수 있거든요. 환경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죠? 이제 다 그런 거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발암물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거는 바베큐, 숯불고기거든요. 이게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식구들하고 외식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 사실을 알고 난부터는 되게 굉장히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철판을 놔고 고기를 구워 먹는 행위인데요. 이 불에 직접 고기가 닿을 경우에 나오는 연기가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식당에서 보시면 연기 되게 많이 보셨죠? 그거를 맡아보면 냄새 좋아하시고 막 그러신 분 있긴 한데 그 연기 자체가 발암물질이거든요. 피에이에이치에스라고 이 발암물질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벤조피렌이 제일 가장 많이 검출이 되는데 이 연기 자체가 우리 몸 안에 이제 폐암과 모-, 각종 암을 유발시키는 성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가 이제 제일 많이 나올 때가 고기가 불에 탈 때, 이백 도 이상으로 탈 때 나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보통 후라이팬에 고기를 구울 때는 백팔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근데 식당에서 먹으면은 바베큐 같은 거 먹으면 이백 도 이상 올라가는데 그때 그 발암물질이 확 나오고요. 가끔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기 탄 부분은 먹지 마라. 그래서 탄 부분은 막 정성껏 잘라서 드시거든요. 그런데 탄 부분 말고 그냥 그 고기 자체에 그 연기가 닿으면 다 발암물질이 붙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탄 부분은 아무리 제거해도 그 고기는 발암물질이 많이 배어있는 고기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외식에서 고기 구워 드시는 거는 자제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그 연기 자체는 피부로도 흡수가 되기 때문에 연기가 마시는 거 말고 피부로도 흡수가 돼요. 그러면 만약에 나는 진짜 너무 구워 먹고 싶다 그러시면은 마늘이라든지 각 이 향신료 같은 애들, 암을 억제시킨다고 유명한 그런 몸에 좋은 것들 있죠. 양파, 마늘 소스 그런 거에 재워서 고기를 구우면 조금 낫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재운 다음에 고기를 구워가지고 안 태우신 상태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야채와 야채를 만약에 고기를 한 장 먹는다, 뭐 야채는 다섯 장 드시면 그나마 이제 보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따지면 나는 도시에서 살 수도 없고 산에 들어가야 되나 싶을 수도 있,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살짝 그 각성시키는 차원에서 조금 세게 말씀드린 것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됐다. 이거 자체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선물 일 차 예방에 해당되거든요.
이제 좀 더 바른 식습관과 생활 습관으로 또 뭔가를 더 추가하게 되셨어요, 여러분들이. 커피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저는 가방에 항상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테이크아웃 하실 때 일회용 플라스틱은 자제하시고 텀블러로 테이크아웃 하셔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바베큐 같은 경우도 저도 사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외식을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하거든요. 사실 이게 집에서 후라이팬에 구워 먹는 고기랑 식당에서 먹는 고기랑 맛이 너무 다르잖아요. 구워 드시고 싶다 그러시면 야채를 상추 리필 많이 하셔가지고 많이 드시고요. 그 다음에 양파 같이 많이 드시고 생수 시켰던 거 여기까지만 다 먹고 이제 정수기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조금씩 변화하는 음, 마음과 생활 습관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이 되기까지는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갑자기 바뀐 건 또 사실 사람이라는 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함께 하시면 천천히 바뀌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희망을 가지시고 저랑 함께 건강한 네, 몸과 마음 만들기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주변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 공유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